이집트 여왕 클레오파트라는 로마 제국의 황제가 될 수도 있었습니다. 그녀는 안토니우스와의 동맹을 통해 로마 동부 지역을 사실상 통치했습니다. 기원전 34년 안토니우스는 클레오파트라를 이집트와 로마의 여왕으로 선포했습니다. 이는 옥타비아누스와의 갈등을 증폭시켰고 악티움 해전의 도화선이 되었습니다. 기원전 31년 악티움 앞바다에서 클레오파트라와 안토니우스는 옥타비아누스와 해상전을 벌였습니다. 전투에서 클레오파트라의 함대는 빠르게 후퇴했고 로마 제국의 승부가 갈렸습니다. 패배 후 클레오파트라는 이집트로 도망쳤고 안토니우스는 로마에서 권력을 잃었습니다. 이로써 옥타비아누스는 로마의 유일한 지배자가 되었고 황제 아우구스투스로 거듭났습니다. 클레오파트라는 결국 자살을 선택했습니다. 전해지는 바에 따르면 코브라에게 물려 죽었다고 합니다. 그녀의 죽음은 고대 세계 최후의 왕조, 프톨레마이오스 왕조의 종말을 의미했습니다. 클레오파트라의 실패는 로마 제국 탄생의 문을 열었고 세계사는 새로운 황제의 시대를 맞이하게 됩니다. 이 전쟁은 단순한 전투가 아니라 한 문명의 종말과 또 다른 제국의 시작이었습니다.